자, 오늘은 좀재에 와 있습니다. 왔다, 요건 차들인 것 같은데 그래도 뭐 봉이 나온 것 같아요. 차들이라도 봉이 좋아가지고 담아봤습니다. 이제 남한강이 여울엔 대부분 다 깨끗해졌습니다. 어제 하던 어부마을도 깨끗한데 이것도 깨끗하네요. 아마도 많이들 다녀가셨을 듯 합니다. 요거는 잡석 같은데 그래도 경이 들어갔네요. 그것도 치워봤습니다. 이곳은 10여 년 전만 해도 저희 서구 한 분이 돌아가신 분이 있는데 그 사람들하고 어울려 다닐 때 이곳에서 잘 나왔어요. 쪼꾸석 소품 같은 거 하루에 4점 5점도 뺐으니까. 아, 근데 여기도 뭐 역시 마찬가지로 고갈 상태네요. 여기는 큰 작품은 잘 안 나오고 예전에 보면 소품들이 잘 나왔습니다. 소품들이. 지난번보다 많이 깨끗해졌는데요. 이럴 때 한 점 나와야 되는데 뭐 기대는 크게 안 합니다만 그래도 혹시 하고 석질은 좋은데 아무것도 안 되네요. 힘들게 뺐는데. 아, 여기는 어제 거기보다 더 깨끗한데요. 오늘까지만 날씨가 좋고 내일은 비가 온다고 그러네요. 얼마나 올라는지 모르겠지만 비가 내린답니다. 비가 오면 탐석은 못하는 거고. 아, 이것도 좀 안에도 이쁘네. 요것도 작아도 이뻐 보이네요. 그죠? 먼저 꺼내보겠습니다. 그 아이도 담았습니다. 집에 가서 봐야죠. 어이구, 요것도 뭐 모양이 뭔지 모르겠지만 색대비가 뚜렷하게 들어갔네요. 아, 뒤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. 야, 요 색대비 참 좋다. 이것도 또 욕심나네. 아, 이것도 일단 담겠습니다. 아이고, 너무 이뻐. 담았습니다. 아, 왜 이렇게 이쁜 게 많을까? 내 눈엔 다 이뻐 보여요. 아, 오늘 또 바람이 살살 불기 시작합니다. 오전에는 항상 좋은데 오후만 되면 바람이 불어요. 오전에 불다가 오후에 안 불었으면 좋겠는데 웬만하면 오후에 탐석을 오거든요. 하루 종일은 할 수 없으니까 오전에 쉬었다가 오후에 오는데, 어우, 중간에 오니까 엄청 얇네요. 오늘도 90선을 넘게 빼는 것 같은데. 근데 이 안에는 이끼가 더 꼈어요. 어떻게? 가장자리보다. 이쪽으로 가야 되겠네.
아이고, 다슬기 힘든 다슬기를 하나 보겠네. 새끼 다슬기예요. 아이고 참, 다슬기가 이렇게 귀해졌으니 이건 뭘까? 청석인가? 아이고, 정감 안 가는 옥석 작품이네요. 아, 이쪽은 괜찮은데 왜 중간에 얕은 곳엔 이끼가 이렇게 끼었지? 오히려 가장자리가 더 낫네. 아, 석질 좋습니다. 지금 이곳이 가장자리거든요. 가장자리가 아까 거기 얕은 데보다 깨끗합니다. 신기하게. 그렇다고 물살이 센 것도 아닌데 색감은 이뻐 보이는데. 청석. 오, 이건 누가 깠네. 누가 깠어요. 이거 못 까? 안 되겠습니다. 안 되겠어요. 비석도 많이 나왔었는데 비석도 안 보여요. 내일 비 온다 그러더니 바람이 부는데요. 지금 바람 분다 그러면 오늘 온단 얘기예요? 비가? 아니겠지? 내일 오겠지. 아이고, 색깔이 엄청 좋아 보이는데 색깔뿐인 것 같아요. 그래도 담아봐야 되겠네. 아이고, 미끄럽습니다. 미끄러워요. 그것도 담아봤습니다. 뭔지 모르겠지만 닦아보면 될지 안 될지 확실히 알겠죠? 정말 재미있던 곳이었는데 이렇게 안 보이네.
저희가 전에는 하는 말이 있었어요. 아무리 돌이 없어도 내 돌은 따로 있다. 오, 요거는 나무의 월. 오, 아, 괜찮아 보입니다. 작품성이 있어 보여요. 아, 요거 취합니다. 오, 좋아요. 아, 이건 산돌 될 것 같은데. 아주 가장자리는 이끼가 이제 끼인 건지 남아있는 건지 아주 가장자리는 또 안 좋네요. 또 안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이제 영상을 여기서 접고 또 본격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